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미스터 셰프는 경희대 정문 앞에 위치한 파스타와 스테이크, 이태리 음식을 파는 전문 레스토랑입니다. 저희 미스터 셰프의 대표 메뉴는 수제 햄버거 스테이크와 크림 소스의 파스타, 특히 크림 소스는 백 퍼센트 생크림만을 사용하, 사용하였기 때문에 드시는 내내 느끼하지 않으시며 끝까지 담백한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희 크림 소스는 어, 다른 매장 같은 경우는 어, 코스트라든지 비용 절감을 위해서 백 퍼센트 생크림을 쓰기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저렴하지만 최고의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 백 퍼센트 생크림만을 이용하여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조리 경력이 한 이십 년 정도 되는데요. 이 미스터 셰프를 열기 전엔 다른 대학로나 강남이라든지 그런 레스토랑 셰프도 해봤고, 그 전에는 신라호텔이라든지 다른 유수의 호텔들에 근무를 했었는데, 모든 조리사들의 로망이라고나 할까요? 어, 저렴한 가격대에 최고의 퀄리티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가게를 제가 갖고 싶어서, 그리고 저희 가게에 들어오시는 손님들을 최대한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제가 이 가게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희 미스터 셰프를 찾아주시는 모든 고객들이 저희엔 감사하고 다 기억에 남지만, 특히 며칠 전에 저희 가게가 열한 시 삼십 분에 오픈인데 열 시부터 오셔갖고, 물론 그분은 경희의료원에 오신 분이었지만 저희 가게가 맛있다는 소리를 듣고 열 시부터 한 시간 반 동안을 기다려갖고 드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아직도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가 않습니다. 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십 년 전 제가 조리를 처음 시작할 때 선배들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합니다. 조리사들의 손과 발, 손과 발이 힘들고 피곤해야 고객님들은 다 만족을 하신다. 그게 제 조리 인생의 좌우명이 돼서 저희 미스터 셰프를 운영하면서 저는 매일 들어오는 신선한 식재료를 사용하여 디저트부터 메인 메뉴까지 일일이 다 매장에서 만들어지고 있으며, 저렴하지만 최고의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여태까지 찾아주신 고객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스터 셰프를 찾아주시게 될 고객님들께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미스터 셰프는 최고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정직한 맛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미스터 셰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